안녕하세요. 오늘은 눈이 침침하면 노안일까요? 아니면 질환일까요? 많은 시니어분들이 시력이 흐릿해지면 나이 탓이라고 생각하시지만 사실은 치료가 필요한 질환의 신호일 수도 있습니다. 오늘 영상에서는 눈이 침침할 때 꼭 확인해야 할 질환과 예방법을 알려드릴게요. 눈이 침침해지는 진짜 이유는 나이가 들면 수정체가 딱딱해져 가까운 게 잘 안 보이는 노안이 생깁니다. 하지만 그보다 더 심각한 건 황반변성이에요. 이 질환은 눈 안쪽의 황반이 손상돼 중심 시력이 떨어지는 병입니다. 이런 증상은 질환 신호입니다. 사물이 휘어져 보인다. 글자 중심이 어둡거나 빠져있다. 색이 이상하게 보인다. 스스로 해보는 눈 건강자가 체크법을 알아볼게요. 암슬러 격자라는 네모칸 그림을 준비해서 한쪽 눈을 가리고 가운데 점을 바라보세요. 선이 휘거나 부분이 어둡게 보인다면 바로 안과로 가셔야 합니다. 이게 초기 황반변성 신호일 수 있습니다. 눈 건강을 지키는 4가지 생활 습관으로. 첫 번째, 금연하기. 흡연은 망막 혈류를 막습니다. 두 번째, 자외선 차단, 외출 시 선글라스 필수. 세 번째, 루테인, 지아잔틴 섭취, 시니어 눈에 꼭 필요한 영양소입니다. 네 번째, 정기검진, 증상이 없어도 1년에 한 번 안과 방문. 시니어를 위한 눈 피로 줄이는 습관은 책, 스마트폰 볼 땐 20분마다 20초 이상 먼 곳 보기. 밝은 조명에서 독서하기. 화면 밝기 조절하기. 잠자기 1시간 전엔 스마트폰 끄기. 오늘 영상 도움이 되셨나요? 눈이 침침하다고 다 노안은 아니다. 조금이라도 이상하다면 꼭 안과에 방문하세요. 여러분의 시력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. 오늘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